자, 조건을 만족하는 복소수 z 문제이네요. 자, 이럴 때는 z를 뭐라고 하나요? a 플러스 비아이라고 설정, 가정하고 다음 조건을 차례차례 만족시키면서 a와 b의 미정계수를 찾아나가는 방법을 쓰면 되겠네요. 가 봅시다. 일 플러스 이아이 플러스 복소수 z를 했더니, 자, 실수 부분 a 플러스 일, 허수 부분 b 플러스 이아이를 했더니 양의 실수라는 말을 했다면, 자, 그렇다면 b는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이거 영 돼야 되겠네요. 그리고 a 플러스 일은 양의 실수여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일 초과 b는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가 조건이 알려줬어요. 자, 이제 구체적으로 더 확정하기 위해서 나 조건 봅니다. 자, 둘이 곱해서 어떻게 되나요? a 플러스 bi, a 마이너스 bi 곱하면 어떻게 돼요? a제곱, b제곱이 육이 되는데 b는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잖아요. 그러면 a제곱은 이가 되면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니까 a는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. 자, 복소수 z는 어떻게 되나요? 루트 이 마이너스 이아이. 자, 그러면 z바를 더하게 되면 z바는 루트 이 플러스 이아이니까 둘이 더해주겠죠. 실수 부분 이 루트 이를 나누기 이를 해주니까 답은 루트 이입니다.